매리너 계곡은 화성의 가장 눈에 띄는 지형 중 하나로 화성 표면의 타르시스 지대의 동부를 따라 뻗어있는 광대한 규모의 계곡계입니다. 이는 타르시스 지대가 화성의 화산 활동이 가장 많이 일어난 지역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독특한 계곡은 길이가 무려 4,000km 이상이며 그 폭은 대략 200km에 이릅니다. 깊이를 살펴보면 최대 7km에 달하는데 이는 지구의 그랜드 캐년보다 훨씬 깊습니다. 길이는 그랜드 캐년의 거의 10배에 달하고 깊이는 약 3배 정도입니다. 매리너 계곡의 명칭은 처음으로 이 계곡을 발견한 탐사선인 매리너 9호에서 따온 것입니다. 1972년에 발사된 매리너 9호는 화성을 직접 방문한 최초의 인공위성이었으며 이 계곡을 포함한 화성의 많은 지형을 처음으로 세밀하게 관찰하였습니다. 이 방대한 계곡은 화성의 적도 근처 타르시스 융기부의 동편에서 시작하여 화성의 둘레의 약 4분의 1에 해당하는 거리를 달립니다. 서쪽에서 시작한 계곡은 녹티스 미로라는 복잡한 지형을 지나며 이어집니다. 계곡은 그 후 동쪽으로 이어지며 먼저 티소니움 절벽과 이우스 절벽을 통과합니다. 계곡은 이 거대한 절벽들을 거쳐가면서 더욱 깊어집니다. 이어서 멜라스 절벽, 칸도르 절벽, 오피르 절벽, 그리고 코프라테스 절벽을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계곡은 강게스와 카프리스, 그리고 에오스 절벽을 지나 혼잡한 지형이 펼쳐진 화성의 대규모 홍수 흔적으로 추정되는 지역인 유로를 향하게 됩니다. 이를 따라 이동하면서 계곡은 마침내 크루세 저평원의 분지에서 끝을 맺게 됩니다. 최근에는 매리너 계곡이 화성의 지각 구조인 거대한 판의 균열이라는 주장이 나타났습니다. 지구와 비교하자면 지구의 지각은 여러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판들이 움직이면서 지진이나 화산 활동이 일어나는 것과 유사한 현상을 화성에서도 관찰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매리너 계곡이 화성의 지각이 부풀어 오르는 과정에서 생긴 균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균열은 화성의 지각이 타르시스 지대 방향으로 부풀면서 형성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타르시스 지대가 화성에서 가장 큰 화산 활동이 이루어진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의 지각이 부풀면서 거대한 균열이 형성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 이 균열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침식되어 현재의 모습인 넓고 깊은 계곡이 되었을 것이라는 추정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화성의 환경 변화, 특히 바람과 물의 역할이 중요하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화성에는 지금은 거의 물이 없지만 과거에는 물이 풍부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으며 이 물이 매리너 계곡의 형성과 발달에 기여했을 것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한 매리너 계곡의 동부 측면 근처에는 유로라고 불리는 특정 형태의 지형이 보이는데 이들 유로는 물이나 이산화탄소가 흐르면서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며 이것이 매리너 계곡이 대규모 홍수의 흔적을 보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더 나아가 매리너 계곡이 파보니스 산의 용암에 의한 침식이 만들어낸 거대한 유로라는 이론도 제기되었습니다. 파보니스 화산에서 흘러나온 용암이 매리너 계곡의 형성에 기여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화성의 매리너 계곡의 형성과 발달은 화성의 지질 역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를 제공하며 계속되는 연구를 통해 화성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더욱 풍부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